안녕하세요. 신새봄입니다. 이번 영상은 에이다입니다. 자, 우리 에이다 현재 열심히 오르고 있는데요. 자, 먼저 연준의 금리 결정이 하루 앞으로 다가왔어요. 현재 이슈가 되고 있는 부분, 이 미국 은행들의 연이은 파산, 다섯 개의 은행이 파산을 했다고 하죠. 그리고 이 비트코인 시장이 불장이 왔다라는 기대감이 있는 상황이에요. 자, 이 내일 연준의 금리 결정을 또 하루 앞두고 이 파월의 이 결정으로 인해서 우리 증시와 이 암호화폐 시장이 어떤 흐름으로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 기대 혹은 우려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도 꼭 확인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 조금 자세하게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어제 이 에이다 영상을 찍었잖아요. 국내 에이다 보유자 순위 비트코인 불장에 이제 드디어 갑니다 라고 이야기를 드렸는데, 어제 영상을 찍을 때만 해도 살짝살짝 조짐을 보이더니 오늘 열심히 올라주고 있어요. 저를 또 이렇게 함께 따라와 주신 분들 정말 감사를 드리면서, 자, 어제 보여드렸던 자료도 한번 다시 볼까요? 우리나라 가상자산 현황에 대해서 이 정부가 공식적으로 발표한 그런 자료예요. 이게 십구 페이지 정도가 되는데 제가 이거 한 페이지로 요약을 해서 저희 가족방에다 공유를 해드렸으니까 좀 간략하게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가족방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쭉쭉 내려서 이 에이다가 우리나라 가상자산 홀더들이 가지고 있는 종목 십 위 안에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저 또한 가치 투자로서 중장기를 바라보고 있는 우리 에이다가 현재 상승하는 게 또 이렇게 반가울 수가 없습니다. 제가 어제 영상에서 목표가에 대한 언급도 드렸잖아요. 아직 늦지 않았으니까요. 이 목표가 공유 받고 싶으신 분들 저한테 이 아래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목표가를 공유를 해드리면서 저희 가족방 링크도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자료를 보시면 국내 홀더들이 가지고 있는 종목들 중에서 이 육 위의 리플 보이시죠? 리플. 여러분들 어젯밤에 차트 보셨나요? 저는 이걸 실시간으로 봤는데요. 네 시간 봉으로 한번 볼게요. 밤 아홉 시부터 어제 자려고 누웠는데 리플이 계속 오르는 거예요. 계속 가파른 상승을 하면서 이렇게 양봉이 올라줬고요. 사실 리플은 저희 국내 홀더들 뿐만 아니라 이 전 세계적으로도 리플 홀더들이 많기 때문에 리플 홀더 여러분들 움직이는 소리가 막 들리더라고요. 저희 가족방도 예외는 아니었는데 어제 오후 열 시 넘어서, 안 그래도 제가 낮에 스텔라루멘을 추천드려가지고 그 스텔라루멘도 막 올라가지고 상승 수익 인증을 막 올려주고 있는 그 시점에서 리플까지 올랐던 거예요. 그래서 삼백사십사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올려주셨고요. 그러면서 뭐 리플도 오르니까 다른 것도 오를 확률이 있다라고 하면서 정말 이 채팅방 알람이 계속 울렸습니다. 저희 방에서는 이렇게 뭐 차트를 비롯한 다양한 공부, 소통을 하면서 이렇게 수익 인증도 많이 올려주세요. 이렇게 에이다와 그리고 리플이 움직일 정도로 이 비트코인의 움직임이 심상치가 않은 상황이에요. 자, 관련 기사를 보시면 이 비트코인 리플 강세장으로 비트코인 가격이 이 미국 연준의 금리 결정을 기다리면서 횡보를 하고 있다가 리플이 하루 만에 이십오 퍼센트의 상승을 보여주면서 다시 한번 이 코인 불장에 대한 기대감을 키우고 있다, 이렇게 나왔는데요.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그대로입니다. 이런 기대감 속에서 움직이지 않던 리플마저 움직이게 되고 또 상승 예정인, 상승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이 눈에 보이고 있어요. 이렇게 본인이 가지고 있는 뭐 리플 혹은 에이다 이런 메인 종목들도 가지고 있으면서 이 비트코인 불장에서 다른 종목들 매수를 들어가셔야겠죠. 그래야 수익이 극대화된다는 거 여러분들 이해하실 거예요. 물론 이 코인 시장에서 뭐 물론 주식도 마찬가지고요. 리스크를 생각을 하고 신중한 판단을 하셔야 되는데요. 제가 그 부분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계시는 투자에 진심이신 분들과 함께 소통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함께 매수 진입을 들어가신다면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불장에 상승하는 종목 세 가지만 잡아도 우리 계좌의 시드가 차곡차곡 쌓이겠죠. 그러면 매일매일 기분도 좋은 하루가 되실 겁니다. 어제만 하더라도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 스텔라루멘, 제가 어제 낮에 추천을 드렸는데요. 매도가 좀 어렵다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매도 사인까지 공유를 해드렸어요. 이때 시각이 오후 열 시였습니다. 그래서 같이 진입하셨던 분들은 이렇게 삼십팔 퍼센트, 뭐 백오 퍼센트, 삼십육 퍼센트 이렇게 늦은 시간에도 인증을 많이 해주셨네요. 삼십삼 퍼센트, 칠십사 퍼센트, 백십삼 퍼센트. 그러니까 이 와중에 리플도 막 상승을 했던 거예요. 우리 여러분들 저희 가족방에 들어오시면 이렇게 현물로, 그리고 또 선물 투자하시는 분들은 선물로 매수를 들어가셔서 수익을 극대화하고 계시는 중입니다. 수익 좀 더 보여드릴까요? 막 오십일 퍼센트 그러는 와중에 어 리플, 리플이 갑자기 가네요 라고 열 시 사십육 분에 채팅을 올려주셨어요. 저희 가족방은 뭐 이렇게 밤낮 할 것 없이 이십사 시간, 그리고 주말에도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어, 가족방에 들어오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아래에 있는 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저희 가족방 링크를 보내드릴게요. 뭐 하락장이면 하락장이어서 뭐 악재가 있었을 때는 악재가 있어서 어, 수익을 못 가져갔어요 하시는 분들께서는 지금은 기회라는 거 절대 놓치시면 안 되겠죠. 제가 추천 종목 이외에도 이렇게 뭐 경제 시장의 흐름이라던가 여러분들이 아셔야 할 만한 자료들, 공부가 될 만한 데이터들을 공유를 해드리면서 저희 가족방 꾸려가고 있습니다. 우리 투자를 길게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코인 시장이 빠르게 돌아가는 만큼 좀 한 줄이라도 읽어보시면서 어, 종목 추천 진입 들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에이다 해외에서 나온 기사를 하나 보시면요. 저번 주에요. 이 에이다에 대해서 이 기관 투자자들과 고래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다, 이런 내용인데, 사실 진작에 고래들과 세력들, 기관들은 이 에이다가 상승할 것을 알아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대 밑에서 떨어진 가격에서 매수 진입을 엿보고 있었던 상황인 겁니다. 바닥에서 다들 막 무서워하잖아요. 그때 이 고래들은 매수를 들어간다는 거. 그리고 또 투자를 좀 한다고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합니다. 이렇게 에이다 홀더 여러분들 중에서 저처럼 장기로 가져가고 계시는 분들 많이 있으실 텐데 그 이후에 본인이 가지고 있는 가격에 따른 추가 매수 원하시는 분들은 어, 대응법 받아가세요. 그리고 플러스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함께 상승할 종목까지 함께 공유 받으시길 바랍니다. 저도 지금 에이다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 더 올라라 라고 생각하면서 또 이 불장이 또 오래 가길 염원을 하고 있어요. 근데 사실 너무 많이 오르고 또 오르고 오르면 빠질 확률도 생각하지 않을 수 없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특히 이 타이밍을 잘 모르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제가 올려드리는 자료들 꼭 확인하시면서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네, 여러분 더 자세한 이야기는 저희 가족방에서 나누도록 할게요. 네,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신새봄이었습니다.